안녕하세요, 코지입니다. 이전에 제 영상을 보시고 몇몇 시청자분들께서 이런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이 고스트 현상이 실내가 아니라 실외에서 촬영했을 때 조금 더 두드러지게 나타난다고 하셔서 일단 추가 영상을 찍기 위해 퇴근길에 몇몇 지인분들에게 도움 요청을 해서 그분들을 만나고 추가 촬영을 한 다음에 지금 집에 돌아가는 중입니다. 어떻게 막 촬영하는 모습들을 좀 찍고 싶었는데 날씨가 워낙 춥다 보니까 그분들에게 너무 죄송해서 급하게 촬영만 하고 집에 들어가는 중이에요. 어, 야외에서 찍었던 이 추가 영상은 근처에 있는 대형 마트에서 촬영을 했고요. 일단 그 결과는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오늘 제가 촬영한 사진의 결과물입니다. 자, 왼쪽부터 아이폰 십일 프로 맥스, 그리고 가운데가 아이폰 텐, 그리고 오른쪽이 듀얼 카메라가 아닌 아이폰 에잇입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아이폰 텐과 에잇 같은 경우는 거의 비슷한 수준의 고스트 현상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아이폰 십일 프로 맥스 같은 경우는 텐과 에잇과 다르게 조금 더 색감이 다르고 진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특이한 점은 아이폰 십일 프로 맥스 같은 경우는 아이폰 텐과 에잇과 다르게 좀 더 어두운 부분이 밝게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 추측건데 이 사진을 촬영했을 때 이 에이치디알이 적용이 돼서 이렇게 사진이 찍힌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아이폰 십일 프로에 대해서 애플 공식 홈페이지에 찾아보니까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우리가 사진을 촬영하게 되면 세 개의 카메라가 동시에 촬영을 하고 그것을 하나로 합치는 작업을 한다고 합니다. 그게 일 초도 걸리지 않는다고 해요. 그래서 가만히 이 결과물을 보게 되면 아이폰 텐과 에잇과 다르게 이 출구라는 글씨와 그리고 이 위에 상단에 나타난 이 고스트의 글씨가 좀 더 진하고 선명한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즉, 이 현상이 총 세 개의 카메라가 받아들인 이미지를 합성한 결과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모델보다 조금 더 진한 고스트 현상이 나타난 것으로 어, 추측이 됩니다. 일단 제가 너무 궁금해서 아이폰 텐의 밝기 조절을 좀 해봤습니다. 어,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아이폰 십일 프로 맥스와 비슷한 밝기로 조절을 했더니 이런 결과가 나왔어요. 자, 맨 왼쪽이 아이폰 십일 프로 맥스 원본 사진이고, 그리고 가운데 있는 게 아이폰 텐의 밝기 조절을 한 겁니다. 그리고 맨 오른쪽에 있는 것이 아이폰 텐 원본 사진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아이폰 텐의 밝기 조절을 했을 때 밝기 조절을 하지 않는 아이폰 텐보다 조금 더 고스트 현상이 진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이폰 일레븐 프로 맥스와 아이폰 텐 밝기 조절한 사진을 비교했을 때 이 흔들린 거 외에는 거의 비슷한 수준의 고스트 현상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이폰 일레븐부터 이 에이치디알, 그러니까 좀 더 밝기가 밝아지고 여러 장의 사진을 하나로 겹치면서 이 흔들린 부분을 보정하는 기술이 들어가다 보니까 확실히 이전 모델보다 이 고스트 현상이 진하게 나타난다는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전에 제가 비교했던 사진을 함께 보면서 어떤지 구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처음에 찍었던 각각 모델의 원본 사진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이폰 텐을 보정한 사진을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어떠신가요? 이 밝기에 따라서 이 고스트 현상이 좀 더 진하게 나타난다, 좀 더 자세히 나타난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다른 모델과 함께 비교를 해달라고 하셔서 제가 주위 분들에게 안드로이드 폰을 좀 구해보려고 했는데 왜 제 주위에는 거의 아이폰을 사용하시는지 구하기가 힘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갤럭시 에스 텐 파이브지 모델을 함께 비교를 하는 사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왼쪽부터 아이폰 일레븐 프로 맥스, 그리고 아이폰 텐, 아이폰 에잇, 그리고 에스 텐 파이브지입니다. 확실히 에스 텐 파이브지가 고스트 현상이 흐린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것 또한 제가 한번 밝기를 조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텐 에스 파이브지 또한 밝기 조절을 했더니 이전보다 고스트 현상이 더 잘 나타나는 것처럼 보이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자, 그래서 요약을 해보자면 이번 아이폰 십일과 십일 프로에 나타나는 이 고스트 현상이 이전 모델보다 좀 더 진하게 나타나는 이유가 이 어두운 곳에서 좀 더 밝아지는 이 에이치디알 기능으로 인해서 조금 더 고스트 현상이 잘 드러나는 것처럼 보여지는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또한 여러 장의 사진이 하나로 겹치면서 흔들리는 부분을 보정하다 보니까 훨씬 글씨가 또렷하게 보이면서 이 또한 고스트 현상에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어떻게 오늘도 좋은 정보가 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